리프팅까지 해놨고요. 포인트를 넣어놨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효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제가 말이죠, 피부가 갑자기 확 뒤집어졌거든요. 지금 이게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좀 다가가 볼게요 여러분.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마가 난리가 났어. <laughs> 이것도 진짜 많이 좋아진 거거든요. 어머, 여기 원래 진짜 여기 막, 막 트러블이 막 난리가 나 있는 상태인데 이것도 많이 좋아진 거예요. 지금 한 이 주 됐나? 그래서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의 눈을 위해서 좀 멀찍이 떨어져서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 이마에서부터 이제 막 나기 시작하더니 이제 일 차 때 이 왼쪽 볼 막 난리가 났어. 그리고 삼 일차에 오른쪽 볼 전체적으로 트러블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안 되겠다 해서 그냥 집 근처 그냥 유명한 이 방문자 리뷰 수가 많은 피부과에 갔죠. 복합적인 문제로 이렇게 뒤집어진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아무래도 화장품 테스트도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맨날 일주일에 한 번씩 일산, 부산 왔다 갔다 하고 잠도 막 제대로 못 자고 수면장애, 불면증, 거기다가 스트레스 막 이런 거 복합적인 이유로 또 위염까지 왔었거든요. 그래서 링겔 하나 맞고 그 뒤로 이제 확 뒤집어지더라고요. 건강이 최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도 스트레스 없이 그리고 잠 푹 잘 자시고요. 잘 먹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올해 다 필요 없어. 잘 자고 잘 먹고 잘 쉬기. 아시겠죠, 여러분? 저는 무엇보다도 피부 뒤집어졌을 때 뭐 home care, self care도 중요하지만 선생님한테 가서 의견을 듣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으로서 저보고 유분기가 많이 들어있는 제품은 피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회차 여드름 압출을 했거든요. 그래서 피부 자극이 되는 거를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네, 저는 일단 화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극적인 거 바르지 말고 수분 세럼 위주로만 발라라고 하셔가지고 자, 오늘은 요거 데코르테에서 가장 유명한 세럼, 요 리포솜 세럼을 사용해줄게요. 요 보라색 세럼이 십 년도 아니고 이십 년도 아니고 삼십 년 만에 리뉴얼 돼가지고 안티에이징 수분 세럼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요거를 사용해줄게요. 일단 요거 텍스처부터 좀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요렇게 좀 두 번 정도 짜서 그 수분감과 그리고 영양이 가득한 세럼이라서 그런지 제형 자체가 굉장히 쫀쫀한 느낌이에요. 일단 제가 피부과 가기 전까지만 해도 뭘 제대로 바르지 못해서 그런지 막 피부가 굉장히 푸석해지고 탄력도도 떨어지고 그냥 뭔가 인생이 엉망진창 되는 그런 <laughs> 느낌을 받았어요. 자, 이렇게 피부 자극 없이 순한 데코르테 리포솜 세럼을 이렇게 얼굴 전체적으로 좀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지금 화가 많이 난 이 저의 피지선들을 이렇게 수분감이 가득가득하고 피부를 돌려주는 제품으로 이렇게 케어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사용한 이 리포솜 세럼에 대해서 살짝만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이 다중층 바이오 리포솜 캡슐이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 캡슐이 양파처럼 여러 겹으로 이루어진 초미세 사이즈라 내 피부에 발랐을 때 내 피부처럼 이렇게 싹 녹아들고 피부에 도움 주는 성분을 한 번이 아니라 계속 전달해주는 신기한 캡슐이더라고요. 원래 또 데코르테 하면 리포솜이고 또 퍼스트 세럼 하면 리포솜 세럼으로도 유명하다고 하는데 피부 수분 관리부터 안티에이징 기능까지 더해줘서 안티에이징 수분 세럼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보니까 수분뿐만 아니라 피부 구조까지 케어해주나 봐요. 그래서 피부 속에 수분이 날아가는 거를 쫙 잡아주고 또 후기를 찾아보니까 또 바르는 가습기라고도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는 바르는 안티에이징 가습기라고 불러야 될 것 같네요. 무튼간에 이렇게 피부가 뒤집어지니까 원래 거울을 잘 안 보는 사람인데 이제 거울 쳐다보기도 싫어요. 이제는 마스크를 써도 여기에 막 여드름이 막 백 개 있으니까 너무 열이 받아. 정말 저는 이십 대 최악의 피부 상태가 되었어요. 유튜브 초창기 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십 대 때 이 피부보다 한 세네 배 더 심한 트러블성 피부를 가지고 있었는데 진짜 스무 살 되자마자 무슨 호르몬 변화인지 몰라도 확 가라앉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피부가 나아질 동안만 아주 순하디 순한, 그리고 피부 자체 힘을 길러주는 제품으로 열심히 케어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세 번 정도 레이어링 해가지고 발라주시면 이제 피부 속까지 쫀쫀하게 보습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리포솜 세럼 같은 경우는 퍼스트 세럼이기 때문에 세안하고 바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바로 그냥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피부를 이제 아주 기깔나게 한번 커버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들고 온 파데는 요거 림멜 Lasting Finish Comfort 세럼 파운데이션, 요거 아이보리 컬러고요. 요거는 에스티로더 더블 웨어입니다. 요것도 일 엔 영 컬러입니다. 요거 두 개로 오늘 커버를 해볼 건데, 일단 먼저 아, 적당히 촉촉하고 수분감이 느껴지는 림멜 세럼 파운데이션으로 얇게 좀 깔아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더블 웨어로 위에 커버할 부분을 또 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짜고, 올해의 파운데이션은 림멜 파운데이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얼굴 중심에 이렇게 좀 발라주고, 그리고 나서 이 에스쁘아 퍼프로 살살살살 커버를 해줍니다. 이 텍스처 자체가 너무 수분감이 있어서 막 촉촉하다거나 또 막 너무 매트하고 너무 꾸덕하지 않은 약간 이렇게 처음 바를 때 좀 부담 없이 편안하게 바르기 좋은 파데예요. 여기도 좀 깔아주고, 저는 일단 베이스를 볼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지속력이거든요. 그 다음 피부 표현, 그리고 나서 이제 커버력을 보는데 일단 지속력이 굉장히 좋은 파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별다른 스킬 없어도 아무래도 세럼 파운데이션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막 간단하게 막 발라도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더라고요. 음. 자, 저는 손등에 있는 파데를 이렇게 살짝살짝 덜어가면서 발라주고 있어요. 저 같은 이런 트러블성 피부분들은 예예예 예, 제가 계속 계속 말씀드리는 거, 한 번에 많은 양의 베이스를 올려버리면 오히려 트러블들이 더 부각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얇게 얇게 이렇게 좀, 좀 공을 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제일 먼저 중요시 여겨야 할 거는 피부 표현. 피부 표현을 예쁘게 해줘야 하는 게 중요하고요. 아무리 뭐 얼룩덜룩한 거, 모공, 트러블 뭐 이렇게 완벽하게 커버가 됐다 해도 막 덕지덕지 발라지고 막 들떠있고 막 모공 끼임 다 있고 이러면 그거는 피부 베이스가 잘 발렸다라고 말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피부 표현 예쁘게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요즘 퍼프는 에뛰드 퍼프 아주 열심히 쓰고 에스쁘아 퍼프로 갈아탔습니다. 또 요거 더러워지면 새로운 퍼프를 찾아 나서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 옆쪽에는 정말 정말 계속 덜어요. 계속 덜어내서 퍼프에 살짝만 묻힌 상태로 그냥 톡톡톡톡 피부를 좀 늘려서 톡톡톡톡 커버를 해줍니다. 아무튼 요 림멜 파데 약간 입문자분들, 막 스킬 없이 예쁘게 피부 표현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 싶은 파데랄까요? 약간 베이스를 깐다는 느낌으로 정말 얇고 가볍게 깔아줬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에스티로더 더블웨어로 이제 살짝 커버력 있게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제가 뚜껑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여기를 정말 이제 고난이도, 이게 제일 고난이도 스킬이에요. 잘 하셔야 돼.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정말 소량으로만. 더블웨어는요, 커버력이 좋은 걸로 너무나도 유명하기 때문에 이 소량으로만 아주 충분합니다. 네네. 정말 살짝씩, 살짝 살짝. 욕심내지 말기. 욕심내지 말자. 지금 제 피부가 아직 좀 많이 얼룩덜룩한 편이거든요. 이런 부분 위주로 살짝 살짝 커버를 해줍니다. 지금 제 피부는 베이스 하나로 완벽하게 커버가 되는 피부가 아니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부분 여기도 이렇게 살살살살. 지금 제 피지선이 아주 난리 났기 때문에 조금은 매트하게 마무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살짝은 좀 건조한 느낌으로. 자, 이마도 이렇게. 여러분, 그리고 제가 피부가 뒤집어지고 깨달은 하나가 있어요. 정말 중요한 거. 중요한 사람들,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는 그래도 색조 메이크업은 했거든요. 근데 피부가 더러우니까 이 색조 메이크업도 너무 얼룩덜룩 지저분해 보이는 거예요. 여기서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죠. 아, 색조 메이크업도 깔끔하게 보이려면 이 피부 베이스 자체가 <laughs> 깔끔해야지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이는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네.
정말 큰 깨달음. 특히 이 볼 쪽 부분 있잖아요. 볼 중앙보다 코 옆 사이, 좀 가까이, 코 옆 가까이 이 부분이 깔끔해야지 전체적으로도 메이크업이 깔끔해 보이는 위치가 여기, 여기를 좀 더 신경 써서 커버를 해줍니다. 지금 오늘 영상에 피부 커버만 한 십오 분째 하는 느낌이에요. 그 정도로 중요하다. 지금 목이랑 피부톤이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서 이 쇼메 톤인톤 크림으로 목에 톤업을 좀 해줄게요. 흰옷이 좀 얼룩덜룩해질 위험이 있으니까 이렇게 톤업으로 발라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더 가볍고 편안하게 발리거든요, 톤업 크림이. 자, 이렇게 커버를 해도 저처럼 이렇게 트러블이 이렇게 올록볼록 나오신 분들은 커버를 해도 이렇게 다 티가 나거든요. 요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피부 커버해도 막 여드름들이 울룩불룩 튀어나왔다고 해도 스트레스 받지 않기. 여기서 더 커버할 거라고 더 얹이고 얹이고 얹이다 보면 더 엉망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딱 요 정도로만 해도 전체적으로 피부 표현이 예뻐 보이고 깔끔해 보이니까 우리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 자, 그리고 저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파우더 팩트로 이제 색조가 올라갈 부분에만 powdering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powdering을 안 해주고 색조를 올려버리면 이렇게 브러쉬질 했을 때 피부가 뽀송하지 않아서 좀 얼룩덜룩하게 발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코팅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볍게 powdering을 해줍니다. 자, 이 정도만. 자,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도 어김없이 들고 온 에뛰드 그림자 쉐딩으로 contouring을 해주겠습니다. 저는 일 호 재창조 쉐딩을 이제 거의 힙팬이 이제 구멍이 다 뚫릴 만큼 다 써버려가지고 이번에는 이 호 재탄생으로 앞으로 쓸 예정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컬러로요. 턱 라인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남은 양으로 얼굴 옆쪽 여백을 살짝 커버해줄게요. 자, 또 첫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콧대 라인을 좀 잡아주고 쉐딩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쉐딩 라인을 잡을 때 깔끔하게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쉐딩을 했는데 막 바르면서 막 얼굴 옆쪽까지 막 시커멓게 돼버리면 진짜 쉐딩이 지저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쉐딩을 할 때도 약간 최대한 세심하게 해줘야 됩니다. 콧망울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저는 약간 두 번째 컬러를 살짝 묻혀서 조금 더 빡세게 쉐딩 라인을 좀 잡아볼게요. 저 같은 얼굴은 좀 색조가 화려하게 들어가야지 조금 사는 얼굴이라서요. 음, <laughs> 쉐딩도 조금 빡세게 들어가 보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저는 또 애교살도 조금 빡세게 잡는 걸 좋아해서 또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요. 애교살 라인도 이렇게 잡아줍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이제는 이 눈밑이 아예 그냥 막 깊숙이 들어가고 있어요. 어떡하면 좋아 진짜. 그래서 제가 짬나면 요거 눈밑 처짐 수술을 좀 하고 싶은데 이 붓기가 한 달 이상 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올해 혹시나 한 달 동안 깜깜무소식이면 요 눈밑 꺼짐 수술하러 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바로 후기 들고 올게요. 약간 이것도 눈밑 꺼짐 수술도 약간 오십 대 오십이더라고요. 아무 효과 없다, 효과 좋다 이걸로. 자, 그리고 오늘 눈썹은 요거 헤라 브로우 디자이너 팩트 이 호 브라운 요걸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일단 요 두 컬러 섞어서, 제가 또 엊그제 눈썹 탈색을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눈썹이 또 사라졌어요. 눈썹 색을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하나하나 기본 다 맞춰줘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일 호 내추럴 브라운 컬러로 눈썹 뒤를 마무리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클리오 킬브로우 컬러 브로우 래커 오 호 그레이 브라운 요걸로 눈썹 컬러를 살짝 맞춰줄게요. 저는 중간이 없어요. 막 이마도 응? 너무 막 좁혀놔가지고 왁싱으로 맨날 이렇게 넓히고, 눈썹도 너무 밝게 해가지고 눈썹 마스카라로 한 톤 낮추고, 이 적당히가 없어요 저는. 자, 눈화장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색조 메이크업은 여름 뮤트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이 호 나른한 뚱냥이 요걸로 쿨 톤 분들을 위한 팔레트로 눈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회색빛이 살짝 도는 베이지 컬러 섀도우로 눈두덩 전체적으로 펴발라서 눈두덩 위에 있는 이 얼룩덜룩한 톤을 좀 정리해줍니다. 또 많은 분들께서 아니 이런 베이스 섀도우를 왜 눈두덩 전체적으로 깔아요? 라는 또 댓글이 많더라고요. 그 이유는 우리 파데하고 powdering을 하잖아요. 그런 원리랑 살짝 비슷하긴 해요. 그러니까 눈두덩 전체적으로 베이스 섀도우를 얹어주면서 눈가에 이 전체적인 피부톤을 좀 깔끔하게 잡아주고, 그리고 그 다음 섀도우를 얹었을 때 발색이 더 깔끔하게 되는 그런 원리. 제가 메이크업 하면서 가장 많이 말하는 문장이 깔끔하게. 그 다음 섀도우를 발색해도 얼룩덜룩해지지 않고 깔끔하게 발색되라고 이렇게 베이스 섀도우로 좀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눈 아래에도 좀 정리해주고. 자, 이렇게. 그리고 나서 저는 또 이 컬러랑 이 컬러 좀 섞어서 또 눈두덩에 은은하게 깔아줍니다. 아무래도 뮤트 뮤트한 화장은 색조가 또 쨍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또 은은하게 들어가는 게 또 매력적이기 때문에 발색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깔아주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핫초코 컬러를 살짝 묻혀서 쌍꺼풀 라인을 좀 잡아줄게요.
제가 음영 섀도우로 이렇게 쌍꺼풀 라인을 안 잡아주면 이 쌍꺼풀이 너무 희미해져서 눈이 흐리멍텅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눈은 색조를 올리면 올릴수록 이 쌍꺼풀과 눈매가 아주 또렷해지는 그런 눈이고, 저와 반대로 색조를 올리면 올릴수록 답답하신 분들은 이 색조를 많이 안 얹으시는 게 좋겠죠? 정말 사람의 얼굴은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다 달라. 신기해요. 자, 이렇게 눈꼬리도 좀 빼주고. 그리고 또 최근에 댓글을 봤는데 어떤 분께서 효진님 뭐 앞트임 하셨나요? 라는 또 댓글이 있더라고요. 네, 화장으로 앞트임을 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앞쪽에 또 음영 섀도우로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있잖아요. 요렇게 요 앞쪽을 좀 막아주듯이 요렇게 섀도우를 칠하잖아요. 그러면 이 눈이 몰려있어요. <laughs> 멀리서 보면 눈이 몰려있다. 신기하죠, 여러분? 또 점점 갈수록 일 년 일 년 지날수록 내 쌍꺼풀 라인이 계속 작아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는 또 예, 라인 높이는 수술을 하고 싶은데 또 쌍수 붓기가 또 장난 아니잖아요. 이 붓기 없는 성형수술은 없을까? 하, 나 진짜 맨날 맨날 할 텐데. <laughs> 무튼 그래가지고 슬픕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저는 뭐 화장으로 앞트임도 하고 이제 라인 높이는 수술까지 하고 왔어요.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밑트임 수술 들어가겠습니다. 시스터 앤 더블 이펙트 워터프루프 아이 펜슬 십 호 다크 로즈 컬러로 해주겠습니다. 이것도 올해 제가 밑트임 수술에 아주 도움을 많이 받은 펜슬 라이너예요. 요거는 살짝 붉은기가 도는 브라운 컬러의 펜슬인데요. 눈 밑과 뒤를 트여줄 때 굉장히 적합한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도 얘 없으면 이제 눈화장 하기가 싫을 정도로 한 몸이 됐어요. 쫙 튀어줍니다. 근데 이렇게 펜슬 라이너로 밑에 뒤에 빼기는 조금 힘들긴 하거든요. 조금 스킬이 필요해요. 안 그러면 굉장히 지저분하게 그려지는데 눈화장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펜슬 라이너보다는 섀도우로 삼각존을 채워주는 걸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한 육, 칠 년 섀도우로 이제 삼각존을 채우다가 이제서야 이 펜슬로 넘어왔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섀도우를 사용해서 아까 그려놨던 펜슬 라이너 위에 덧대면서 부드럽게 경계선을 풀어줍니다. 보세요. 눈 뒤에가 확 트였죠? 여기도. 자, 이렇게 밑트임까지 해놨고요. 제가 지금 눈 밑에 애교살도 그리고 지금 뒤트임, 밑트임까지 약간 눈 밑이 조금 많이 지저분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컬러의 섀도우를 좀 사용해서 눈 밑을 조금 정리를 해줄게요. 애교살에 이렇게 좀 뽀얗게 정리해주는 과정입니다. 눈 앞쪽에도 살짝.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이제 아이라이너 그리기 전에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정샘물 선생님의 아티스트 엣지 아이 펜슬 소울 브라운 컬러. 네, 요 펜슬 라이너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요걸로 라인을 아주 얇게 그냥 속눈썹 사이사이 채워준다는 느낌으로만 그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막도 채워놨고요. 자, 그리고 나서 웨이크메이크 철벽 펜 라이너 내추럴 브라운 컬러로 눈꼬리 쪽을 좀 날렵하게 빼줄게요. 자, 그리고 저는 이렇게 눈에 색조를 얹으면 얹을수록 눈 흰자가 너무 잘 보여요. 그래서 렌즈바를 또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렌즈를 끼고 왔는데 지금 한쪽은 브라운 렌즈, 한쪽은 그레이 렌즈를 끼고 왔어요. 왜냐면 약간 색조를 더 얹어봐야지 이 두 렌즈 중에 어떤 게 어울릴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볼이랑 립에 색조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어떤 게 다 찰떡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마스카라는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일 롱 컬링을 들고 왔습니다. 자, 이걸로 속눈썹 한 땀 한 땀 컬링을 해볼게요. 속눈썹 뿌리부터 뿌리부터 뿌리부터. 자, 일단은 이렇게 마스카라 컬링을 해줬고요. 약간 이제 블러셔랑 립을 또 해보고 뭔가 좀 뭐 이, 삼 퍼센트 부족하다 하면 이제 그때 인조 속눈썹으로 좀 더 화려하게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이거 에스쁘아 리얼 아이 팔레트 모브미의 이 컬러랑 그리고 에뛰드 밀크 치크 딸기 우유에 이 컬러 섞어서 블러셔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딸기 우유 컬러를 좀 많이 섞고 그리고 모브미 팔레트에 이 블러셔를 살짝 섞고 약간 눈 밑에 약간 볼 중앙 위주로 블러셔 포인트를 줄게요. 저는 눈화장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블러셔는 웜한 컬러를 오렌지빛이 너무 많이 도는 블러셔를 사용해버리니까 얼굴이 또 전체적으로 엄청 촌스러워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얼굴 중앙 위주로 조금 블러셔를 포인트를 넣어놨고 이제 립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뮤트한 컬러의 립을 바를 때는 약간 입술색을 좀 확 죽여놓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야지 컬러 발색이 더 예쁘게 올라오거든요. 자, 이렇게 허옇게 만들어 놓고, 자, 오늘 립은 요거 레, 에, 아, 아, 눈이 안 보이네. 레어 카인드 오버 스머지 립 틴트 모브 피셜 그리고 휘그 섀도우 모브 피셜로 베이스를 쫙 깔아주고 휘그 섀도우로 좀 포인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펴발라줘요. 손가락으로 조금 블렌딩을 좀 해주면서 모브 피셜로 이렇게 베이스를 좀 깔아두고 이제 히그 섀도우로 입술 안쪽에 좀 포인트를 줄게요. 이제 여름 뮤트 선생님들은 요것만 발라도 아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걸로 조금 채도를 높여줄게요. 이 휘그 섀도우로 조금 채도를 높여야 저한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 여기서 여쿨 분들은 아 나는 조금 조금 더 플럼기가 돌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이 팔레트를 꺼내서 이 컬러를 조금 묻혀줍니다. 그리고 나서 약간 입술 안쪽에 조금 포인트를 주면 플럼기가 살짝 돌면서 아주 약간 플럼기가 도는 립 컬러가 됐어요. 안 바를 걸 그랬나요? <laughs> 살짝 후회하고 있는데 음, 조금 흰기 도는 게 더 낫나? 아무튼 해버렸어요. 자, 이렇게 일단은 색조 메이크업을 끝내놨는데 하, 지금 또 걱정입니다. 렌즈가 고민일세. 한번 이리저리 만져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고 왔습니다. 어, 약간 좀 제가 평소와 너무 다른 스타일링을 하고 와가지고 조금 어색한 감이 있는데 예예예. 어, 전 참고로 살면서 머리띠를 끼고 나가본 적이 없어요. 예예. <laughs> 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도 저와 함께 해주실 거죠? 제가 끝까지 우리 선생님들 끝까지 따라갈 거거든요. <laughs> 저한테서 벗어날 수 없어요. 끝까지 따라갈 거야. 여러분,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에도 저 많이 <laughs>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틴까지 해놨고요. 포인트를 넣어놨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요렇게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